안녕하세요. 율파율맘TV의 율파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소율이의 귀여운 코끼리와 함께 방송을 진행해 보게 되었습니다. 소율이와 율맘이 자고 있어서 목소리 작게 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거실에 혼자 방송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율맘이 유리를 재우러 갔습니다. 이런 밤 시간에 율파가 혼자 다 거실에서 머물고 있는데 좀 더 편하게 지낼 수 있을까 생각하던 찰나에 나혼자살림의 3단 접이식 매트리스를 이렇게 한번 드려보게 되었습니다. 같이 보시면서 어떤 점들이 좋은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Go go. 짠! 3단 매트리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3단으로 되어 있어서 보관도 용이하고 큰 공간도 필요 없이 매트리스를 잘 넣어둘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무거워 보이지만 전혀 무겁지 않습니다. 지금 커버가 씌워져서 온 상태인데 내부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렇게 방수 커버가 안에 씌워져 있습니다. 이 부분이 방수가 되는 방수 패드 부분인데요. 이따가 한번 물을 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트리스를 한번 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세로폭이 200, 가로폭이 100, 두께가 7cm 정도 됩니다. 키가 큰 편은 아니지만 한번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번 앞에 이렇게 촬영을 한번 하다가 잠이 든 적이 있어가지고 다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커버는 미리 씌워져서 오기 때문에 따로 씌우실 필요는 없고요. 색상 자체가 때가 많이 타지 않는 색상이다 보니까 무난하게 쓰기에도 괜찮습니다. 안에 쑥 들어갔다가 개인적으로 사용하면서 약간 아쉬운 점이 있다면 조용한 상황에서 사용해야 되다 보니까 소리가 미세하게 나는 부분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쓰시는 분들은 전혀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매트리스는 좀 보관하기가 힘든데 나혼자살림 3단 매트리스는 이렇게 탁 접어가지고 탁 보관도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팁 몇 개를 알려드리자면 지금 나혼자살림 3단 매트리스를 구매하시면 방수 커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텍스 베개도 100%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